비타민과 미네랄의 중요성. 비타민과 미네랄이란? 비타민은 다양한 생리적 기능에 필요한 유기화합물이며 미네랄은 신체의 구조 및 효소 기능에 중요한 원소입니다. 체내에서 비타민의 역할. 비타민은 체내 필수 생화학 반응의 촉매 역할을 하며 에너지 생성부터 면역 반응까지 다양한 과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비타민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은 신체가 최적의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필수 미네랄과 그 기능. 미네랄은 뼈, 치아 및 조직의 구성 요소입니다. 체액 균형 조절부터 신경자극 촉진에 이르기까지 미네랄은 우리 몸의 내부 인프라를 설계하는 역할을 합니다. 흔한 미네랄 결핍과 그 영향. 비타민과 미네랄 결핍이 미치는 영향은 광범위합니다. 피로, 면역력 약화, 인지 장애는 그 결과 중 일부에 불과합니다. 사전 예방적 건강관리를 위해서는 징후와 증상을 인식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 영상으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